안녕하세요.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아민주 하민입니다. 내가 나오는 노래는 시크릿쥬쥬 매니큐어 바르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어?
이건 무슨 장난감이죠?
이거는 시크릿쥬쥬 매니큐어.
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발라줘야 돼요.
바르는 거 좀 보여주실래요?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 발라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시크릿쥬쥬 맛 이렇게 예쁘게 발라는 거예요.
이거 누구한테 받았어요?
이거는 삼촌한테 눈을 아민이 삼촌 받았어요.
음, 언제 받은 거죠?
이거는 선물.
어디는 다.
어떤 선물이에요?
이거는 시크릿쥬쥬 매니큐어.
여기 앞에 있는 것들은 뭐죠? 아,
이거는 이거요?
네.
손톱에 바르는 거예요.
손톱에 발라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예쁘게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혜성이 오빠 들어오세요.
안 돼! 안 돼!
혜성이 오빠 손에 발라주셔야 돼요.
안 돼. <laughs>
혜성이 오빠 손 대세요.
안 돼.
저는 그 대신 뭘 만들었어요.
저는 이거, 저는 샤샤.
얘는 진짜 무겁게 만들었나 봐. 얘도
그건 무슨 색이죠?
이거는 샤샤 색깔.
사자 색깔이요?
어?
샤샤. 아, 샤샤가 누구예요?
어, 샤샤가 똥말이에요.
똥머리?
봐봐, 똥말이죠, 발.
아, 샤샤가 똥머리예요?
네.
모래에 똥이 있어요?
어?
모래에 똥이 있어? 어.
미치게.
이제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민이 양.
아니, 아직 안 했어.
안녕하세요.
마지막 인사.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안, 안 친구야, 안녕.
친구야 안녕해.